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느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다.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었을 때 요한은 서슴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고 고백한 것이다. 그들이 그러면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하고 묻자 요한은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 그 예언자요? 하고 물어도 다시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물었다. 당신은 누구요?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우리가 대답을 해야 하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오? 요한이 말하였다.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그들은 바리사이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이들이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라면 세례는 왜 주는 것이요? 그러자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에는 너희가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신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이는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르단강 건너편 베타니아에서 일어난 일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중고등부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성복동 성당 보좌신부 신종태 라우렌시오 신부입니다. 다시 한번 또 유튜브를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되네요. 반가워요. <clears throat> 네, 오늘은 대림 3주일이자 또 자선주일입니다. 자선주일의 핵심이 뭘까요? 남을 도와주어라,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런 의미도 있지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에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바로 만족하는 삶입니다.
요즘은 학원들을 이제 많이 다녀요. 그런데 신부님이 어렸을 때만 해도 학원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특히 국어, 영어, 수학 이런 이제 공부하는 과목들을 가르치는 학원은 많이 없었고, 태권도나 미술학원, 피아노 학원 이런 것들은 또 많이 있었어요. 신부님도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공부하는 학원은 별로 이렇게 다니진 않았지만 피아노 학원, 미술학원 이런 데는 이제 열심히 다녔었는데 그 학원 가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지금 보면은 참 이렇게 보기 겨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너무 이제 학원에 가기가 싫다 보니까 신부님도 솔직히 얘기하면 땡땡이 친 적도 있었고, 이제 그때는 이제 PC방 같은 곳이 많진 않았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어디 안 가시고, 이게 나가시고 안 계시는 그런 부모님 안 계시는 친구네 가서 이렇게 놀러 가거나 또 돈이 있으면은 이제 요즘 신부님 보고 옛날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오락실 이런 데 가고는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처럼 이제 사춘기가 신부님도 왔었죠. 그런 나이가 되면서 뭐든 하기가 싫어졌어요. 가뜩이나 학원 가기 싫어졌는데 더 싫어졌어요. 심지어 성당도 가기 싫어졌어요. 그래서 대놓고 부모님과 싸우기도 하였습니다. 성당을 왜 나가야 돼요? 라고 따지면서 다투기도 했죠. 그런데 점점 신부님도 나이가 들고 살아가다 보니까 그래도 부모님께 크게 혼나면서까지 성당을 다니고 또 억지로 다니긴 했지만 기도하고 또 미사를 드리면서 내게 주어진 삶에 만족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조금 조금씩 알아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을 보시면 세례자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스도도 아니고 예언자도 아니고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나는 심지어 그분의 신발끈조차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자신의 삶에 만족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많은 아이들한테 무언가 너 왜 이거 했어? 라고 물어보면 대답하는 것이 있어요. 뭘까요? 바로 그냥요 라는 것입니다. 그 속을 바라볼 때 정말 우리 친구들이 그냥 그거 했던 것일까요? 세상에 무슨 행동을 함에 있어서 그냥 하는 일은 존재하지 않아요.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무언가 바라는 것이 있고 또 내 생각대로 했을 때 무언가 얻는 것이 있을 것 같고 또 지금의 내 행동에 만족하지 못하고 또 마음에 들지 않을 때 그런 이야기를 하고 그런 생각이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그렇게 고생하면서 살아왔어요. 광야에서 메뚜기 이런 거 먹으면서 너무나 힘들게 살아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자신의 삶에 만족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그렇게 살아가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가장 큰 이유는 자신을 돌아보면서 함께 예수님이 오시기를 바라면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 앞에 신발끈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을 낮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신부님이 아까 신부님의 어렸을 때의 삶을 이야기를 했지만 제 어렸을 때의 삶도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의 내 모습은 바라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냥 미래의 모습에만 바라보고 살았죠. 지금 현재의 모습이 더 중요한 것인데, 아, 나는 나중에 요렇게 될 거야, 요렇게 되고 싶어, 이런 모습만 바라보고 살았던 것 같아요. 성당을 안 가고 다른 것을 하면은 왠지 더 재밌을 것 같아. 학원 안 가고 친구네 놀러 가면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 물론 우리 수지지구 중고등부 친구들은 성당에 올 때도 즐거운 마음으로 오고 또 학원을 갈 때도 더 배우기 위한 그런 기쁜 마음으로 가지 않을까 싶지만 여러분들 맞나요? 네. 지금 이렇게 코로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성당에 올 수 있는, 오는 친구들이 정말 아름다운 친구들이라고 신부님은 생각합니다. 물론 걱정도 되고 더 재밌는, 더 자신이 즐거울 것이라고 생각되는 그런 시간들을 정말 포기하고 성당에서 예수님과 함께 만나면서 진짜로 정말로 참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오늘 세례자 요한이 전하고자 하는 지금의 삶에 만족하면서 지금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또 오늘 무슨 주일이라고 했어요? 자선주일이죠. 진정한 자선이란 단순히 베푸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내 모습이 기쁘고 즐거울 때, 내가 무언가를 하였을 때 진짜 행복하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어 라는 그런 기분이 들 때 다른 사람들에게 나는 이제 베풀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대림 3주일 우리 친구들 진정한 자선을 베풀어 보았으면 해요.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성당에서도 집에서도 항상 지금의 나의 모습에 만족하면서 물론 슬픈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럴 때에도 함께 슬퍼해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례자 요한이 오늘 복음에서 백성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한 것처럼 행복한 삶 안에서 우리도 다른 사람들, 친구들이 될 수도 있고 가족들이 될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수지지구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면서 성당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